트위터에 X가 망해가는 이유라는 트윗이 올라왔습니다. 그 내용은 테슬라 차는 유일하게 서버에서 컨트롤이 가능함, 그래서 서버에서 급발진 명령도 가능함. 한마디로 테슬라 서버만 해킹하면 전 세계에 있는 테슬라 전기차가 동시에 급발진을 하고 어딘가에 충돌한 후 배터리 팩이 폭발하여 주변이 불타오르게 됨. 테슬라 말고도 프로그램으로 구동 가능한 차들 중에 외부에서 접속 가능한 차량은 전부 위험함. 러시아나 중국이 본인들이 죽이고 싶은 사람이 테슬라 차를 탈 경우 죽이기 더 쉬워짐. 배터리 팩 화재 시 팔백 도가 넘어서 심지어 증거도 안 남음. 본인이 돈 많고 침팬지보다 지능이 높다면 외부에서 접속이 가능하고 프로그램으로 구동이 가능한 차는 타지 말 것. 혹시 죽이고 싶은 놈이 테슬라 전기차를 타면 해커 고용해서 급발진으로 죽이는 것도 가능함. 증거 안 남음. 테슬라는 서버에서 개인 차량에 접속하는 기능을 막고 프로그램으로 가속하는 기능도 막아야 함. 한편 노트북, 피씨 한 번씩 멈추거나 블루 스크린이 주행 중에 테슬라 차에게도 발생하게 됨. 능지가 있으면 타지 말라. 해커나 러시아, 중국이 한 번이라도 해킹해서 사건을 일으키면 테슬라는 백 퍼센트 파산하게 됨. 그러면 솔라시티와 스페이스X도 줄줄이 망함. 이렇게 기사를 올렸습니다. 상당히 겉으로 보기에는 뭔가를 좀 아는 사람 얘기 같지만 실질적으로는 전혀 지식이 없는 사람이 올린 거라는 증거를 지금 제가 하나하나 반박하겠습니다. 첫째, 테슬라 차를 해킹했다고 가정을 하더라도 테슬라 차량과 같은 서버에서 컨트롤 가능한 자율주행 차에서 서버와 운전자의 지시가 서로 충돌할 때는 반드시 운전자의 선택이 우선합니다. 운전자의 명령이 항상 우선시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서버가 자동차를 제어하고, 제어한다고 하더라도 운전자가 조작할 때는 운전자의 명령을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서버와 운전자의 명령이 동시에 충돌할 경우에는 안전한 것을 선택합니다.
예를 들어서 서버가 차선을 변경하려고 시도하고 운전자가 그것을 막, 막는다. 근데 차선을 변경하는 것이 더 안전할 때는 차선을 변경하게 놔둡니다. 그러나 운전자가 차선 변경하지 않게 하는 것이 더 안전 운전일 때는 더 안전한 쪽으로 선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원칙은 테슬라의 오토파일럿과 에프에스디 동시에 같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차가 서버에서 조작을 해가지고 들이받아가지고 배터리가 폭발한다. 그러나 지금 테슬라에서 배터리 안정성을 굉장히 주목하고 있기 때문에 거의 충돌에 의해서 배터리가 폭발하는 케이스는 극히 드물게 나타납니다. 특히 테슬라 같은 경우는 배터리 팩을 보호하기 위해서 고온, 저온, 과충전, 과방전 등의 상황에서 적절하게 조치를 취합니다. 배터리 내부 온도를 적절하게 유지하고 과열이 나지 않도록 냉각 시스템을 돌리고 설령 충돌이 되었다 하더라도 충돌 시 배터리를 보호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배터리 팩은 차량 하부에 위치하며 강화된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충돌 시에도 배터리 내부 온도를 모니터링하여 화재를 예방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즉, 어떤 면으로 보아도 지금 이분이 말하는 것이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해킹을 한다는 문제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테슬라 차량은 매년 사이버 문제에 대한 관심을 갖고 해커들에게 어, 해킹 대회를 해서 보안점이 있는지를 찾아냅니다. 예를 들어서 프랑스, 프랑스 보안업체 시넥티브스는 국제 해킹 대회에서 테슬라 모델 쓰리를 단 이 분 만에 어, 해킹해버렸습니다. 시넥티브는 테슬라의 게이트웨이 시스템을 뚫어 차량이 움직이는 동안 트렁크와 도어를 열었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 침입해서 하위 시스템 접근 권한을 취득했습니다. 이러한 사례를 통해서 보안의 중대성을 인지하고 그 해커들로부터 어, 수집된 자료로 더 강력한 보안 시스템을 갖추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와 같은 자동차 제조사는 사이버 보안 역량을 강화하고 차량과 외부 간의 통신 시스템을 보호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하고 있고, 특히 자율주행 시대가 도래함으로써 차량 사이버 보안은 더 중요성을 강화되기 때문에 어, 그 아까 X에 올린 사람 말대로 뭐 보안을 뚫어 가지고 뭐 사고를 유발하고 일부러 사고를 유발하게 하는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런 케이스가 된다면 그 정도 실력이라면 은행 같은 곳에 들어가서 고객들의 돈을 다 자기 돈으로 빼어볼 수 있다는 논리입니다. 그런 어리숙한 것 때문에 어 뭐 테슬라가 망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는 것을 보면 지금 바로 내일이면 이제 주주총회를 앞두고 얼마나 많은 Fud들이 지금 나돌고 있는가를 대표적으로 알 수 있는 케이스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갑자기 이런 것이 올라왔길래 급하게 지금 올려봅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